자, 조금 전까지는 오늘 도착한 북한의 응원단에 관련된 내용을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번 순서부터는요, 이 먼저 도착해 있었던 그리고 이제 내일 공연을 앞두고 있는 예술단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미국 내부 이야기는 이어지는 순위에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내일 강릉 공연을 앞두고 있는 북한 예술단, 오늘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묵호항에 도착해서 배에서 내리지 않고 하루를 지냈는데, 자, 만경봉호에서 결국 내렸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보니까 멀미를 많이 했다라고 얘기를 전해들었었는데, 글쎄요, 그렇게 멀미하거나 고생한 사람들 같아 보이지는 않았어요. 심정수 차장, 어때 보였습니까?
어제 11시간 타고 와서 사실은 원래 내려서 마련된 숙소로 갈 예정이었다고 하는데 저 묵호항의 보수단체들이 굉장히 반대 집회도 했고요.
네. 네.
게다가 말씀하신 것처럼 11시간에 걸쳐서 저 파고가 높은 동해로 왔기 때문에 멀미도 심해서 하루 그냥 저 배 안에서 자겠다.
네.
그렇게 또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휴식을 충분히 취한 모습이고요. 아침에 저렇게 나와서 리허설을 위해서 강릉 아트센터로 나란히 줄을 지어서 이동하는 모습입니다.
네. 자, 그런데 조금 전에 이 앞순서에서 저희가 응원단을 소개해드렸었고 지금 예술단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두 응원단과 예술단 옷이 똑같기 때문에 구분이 안 가시죠. 그런데 유일하게 응원단과 예술단을 구별할 수 있는 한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바로 가슴에 인공기를 달았냐 안 달았냐에 따라서 달고 있으면 응원단, 인공기를 가슴에 달고 있지 않으면 예술단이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안 소장님, 이건 왜 그런가요?
예.
왜 응원단은 인공기를 붙이고 있고 예술단은 없나요?
글쎄, 제가 볼 땐 이제 응원단은 좀 스포츠 쪽으로서 이제 IOC의 말하자면 회원국으로서 참가하는, 그래서 뭐 선수단과 응원단에게는 국기를 달아줬고 예술단에게는 저걸 안 달아줬는데 저 의미를 뭐 깊이 해석할 필요는 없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예술단이 조금 더 격이 높고 뭔가 하는 역할이 크다.
네. 네.
항상 지금 김여정이 나와서 환송한 게 예술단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나 지금 오늘 기본 대표단 김일국 체육상이 이끌고 내려오는 사람들한테는 누가 와서 환송했다든지 뭐 이렇게 한 그 비중이 없습니다.
네.
따라서 제가 볼 때는 예술단을 북한이 더 비중을 높이 보고 어떻게 보면 뭐 좀 초국가적이라고 할까 이런 데서 아마 저런 차별된 표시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예술단은 결국은 우리 국민들을 상대로 공연하거든요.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남북 관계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을 자극 안 하려고 이제 인공기를 안 단 것 같고, 응원단은 지금 이제 안찬일 소장이 얘기했듯이 어차피 뭐 IOC 차원에서 평창 올림픽을 봐서 이제 응원하는 거니까 자기네 국기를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아하. 그렇죠. 네. 자, 이런 가운데 예술단을 인솔하고 있는 현송월 단장, 이 언론에 등장할 때마다 관심을 끌고 있죠. 이번에도요, 이 목에 여우 목도리를 두르고 이 고가의 가방을 맨 채 등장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글쎄요, 지금 정부에서는 현송월에 대한 보도를 최대한 좀 자제를 해달라, 이 자극되지 않도록 도와달라, 이렇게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도 요 내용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치품이기 때문에요, 북한 제재에 해당되는 그런 품목들이잖아요, 저게.
현송월이 오늘 어쨌든 일부러 보라고 저거를 보란 듯이 하고 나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어쨌든 자기는 예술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화려하게 최대한 꾸미고 다니고 다른 서구의 여성들처럼 저런 명품, 프랑스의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 샤넬백을 저게 거의 1,000만 원에 육박하는 아마 우리나라 젊은 여성들 많이 아는 그런 백입니다.
네.
저런 것들을 일부러 뭐 취재진, 전 세계 취재진 다 왔다는 걸 알면서 저렇게 나온 이유는 어쨌든 미국이 주도하는 대북 제재라는 것이 우리한테 통하지 않는다라는 메시지를 분명히 주기 위해서 지금 미국에서 미국 트럼프 행정부 같은 경우에 우리가 지금 강력한 대북 제재를 하고 압박을 하기 때문에 전 세계 그것이 동참하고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게 아니다, 웃기지 마라 막 이런 식의 어떤 북한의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저런 명품, 수입이 제한되는 명품을 보란 듯이 하고 나온 것이 아닌가.
아하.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현송월 단장이 등장할 때 사치품을 주목하는 이유는 그냥 그 물건이 비싼 브랜드 제품이기 때문에가 아니라 미국의 경제 제재가 우리한테는 통하지 않는다라는 메시지를 북한이 보여주기 위한 그런 의도가 아니겠나, 이런 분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 만경봉호 묵호항 입항을 안내했던 도선사가 있습니다. 이 도선사가요, 배 안에서 현송월 단장을 직접 만났던 목격담을 전해왔습니다. 자, 카메라 밖에서 자, 현 단장의 실제 모습, 밖에서의 모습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요?
배에서 내려오려고 하는 중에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뒤에서 이야기가 들리길래 저도 무슨 이야기가 쳐다봤죠. 보니까 여성분 한 분이 그 다른 오신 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오신 분들은 양복을 입었는데 이분은 간단한 실내복이랄까, 언뜻 보니까 TV나 통해서 많이 본 사람 같아요. 그래서 와, 그분인가 했죠. 대화에 있는 건 없었어요. 미모라든가 TV 본 분과 비슷하더라고요. 간편복으로 입은 옷이 모르겠어요. 제 보기에는 그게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꾸밈이 없으니까.
자, 그러니까 이 배가 북한 측의 선박이 안전하게 묵호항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해도에 따라서 안전한 안내를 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도선사라고 하는데요. 이 북한의 지금 이 여객선을 안전하게 안내했던 그 바로 그 도선사가 배 안에서 현송월을 직접 만났던 그 장면을 지금 이야기를 해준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도선사의 말을 들어보면 현송월 단장은 만났지만 다른 예술단원들은 배 안에서 돌아다니거나 마주치거나 한 적이 전혀 없다고 하거든요.
예.
철저하게 통제를 하고 있나 봐요. 배 안에서도.
그렇죠. 저게 이제 만경봉호 안에 이제 1인 1실짜리가 있고 2인 2실, 1인 3실이 이렇게 1실 3인 그런 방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마 현송월 단장은 분명히 1인 1실 독방을 썼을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단원들에 한해서도 무슨 신호가 있을 때까지는 절대 밖으로 나오지 말라든지 이런 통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 도선사 그분이 현송월 외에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기는 쉽지 않았을 거고, 본격적으로 내리기 시작하면 또 도선사로서는 자리를 피해야 되니까 어쨌든 현송월은 지난번에 왔을 때와 그냥 모습이 하나도 변함이 없이 좀 더 비싼 럭셔리한 백 외에는 달라진 게 없이 나타났는데, 어쨌든 앞으로도 아마 현송월의 주목을 끄는 이런 보도는 뭐 그렇게 그치지 않을 겁니다.
네. 네. 네.
예술단원들이 이렇게 외부 노출을 꺼리는 이유는 이제 한편으로 본다면은 어떤 이 우리나라의 상황 이런 것들을 많이 못 보게 하기 위한 북한 측의 의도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고,
네. 얼마나 궁금할까요? 그 젊은 여성들 와서 이 사진을 잠깐 말씀 중에 죄송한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배 안에서요, 밖을 이렇게 내다보는 이 응원단, 예술단원이죠. 예술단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젊은 여성들, 이 밖에 남한의 사회 모습이 얼마나 궁금하겠어요. 그러니까 저런 모습들이 굉장히 취재진에 많이 목격이 됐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이제 체제 통제를 하고 한다고 해도 우리도 그렇지만 젊은이들이라는 게 호기심이 있고 뭔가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의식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제 많이 보고 싶을 텐데 이번에 저는 전체적으로 본다면 북한도 굉장히 이 정세의 엄중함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부분은 예를 들면 열병식 자체를 외부 공개를 안 한다든지 아까 예술단의 배지를 안 단다든지 또 김여정을 박람단에 대표 일원으로 보낸다든지 이런 부분은 지금 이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열린 어떤 이 공간, 남북 간의 접촉, 북미 간에 접촉할 수 있는 이 공간 자체를 북한으로서 무언가 하나의 출구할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 정부로서도 이 기회를 어떻게 하면 좀 최대한 잘 살려서 향후에 어떤 남북 간의 평화적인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 이런 아주 중요한 외교적인 지금 시험대에 올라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자, 응원단에 대한 통제. 자, 북한 측에서 통제를 하기 때문에 나오지 못하는 부분도 있지만요. 사실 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또 한 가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 근처에서 이 보수단체들의 집회가 있었는데 조금 격한 집회가 벌어졌다고요? 속전이.
그러니까 실제로 한 200여 명 그 보수단체, 반북단체들이 모여가지고 인공기를 불태우고 또 김정은 화형식도 하고 이렇게 굉장히 이 모습이 2002년도에 이제 부산 아시안게임 때 그때 입항했을 때랑은 상당히 다르죠.
네. 그렇죠.
그때는 한반도기를 흔들면서 이제 환영하는 전체적으로 분위기 자체가 환영하는 분위기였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어떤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나쁜 우리 국민들의 인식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차원에서 굉장히 이제 보수단체들을 중심으로 한 또 시위가 강하게 일어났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과 부딪혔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어떤 불상사 뭐 이런 것들도 좀 염려해서 통제를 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자, 사실 이 만경봉호 앞에서 벌어진 이 반북 단체들의 시위 때문에 노동신문에서는 또 아주 강력하게 비난을 하는 성명을 냈습니다. 기사를 실었습니다. 민족의 경사를 축하하기 위해 찾아간 사절들에게 꽃다발은 못 줄망정 얼굴에 침을 뱉는 행위를 했다라면서 이제 강력하게 비난을 하고 나섰는데요. 자, 그런데 북한의 태도가 과거와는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식의 행동이 보여지거나 할 경우에 북한에서 굉장히 불쾌해하면서 모든 공식 행사도 취소하고 돌아가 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예전에 이 김정일의 현수막이 비에 젖어 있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불쾌해하면서 우리 아무것도 하지 않고 돌아가겠다 하면서 그냥 간 적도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굉장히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네, 그래. 태도가 바뀐 것은 현재 북한이 얼마나 긴박한 상황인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현재 북한이 유엔 제재 때문에 경제적으로 엄청난 압박을 받고 무역량이 90%가 줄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김정은의 그 비자금 자체도 계속해 줄고 있기 때문에 거의 바닥났다. 그러니까 체제 유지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것이고, 또 하나는 미국이 북한에 대해서 군사적인 그 옵션을 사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김정은 입장에서는 두 가지 전부 다 유엔의 제재도 돌파를 해야 되고 미국의 북한에 대한 공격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남북한 관계를 개선하는 게 굉장히 절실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북한이 많이 참는 것, 안찬일 소장님도 느껴지십니까? 예전 같으면은 이 현송월 단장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공연 갔다가 뭔가 조금 마음에 안 맞는다고 그냥 다 취소하고 가버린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을 다 참고 있는 걸 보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번 평창에 거는 북한의 그 평화 마케팅이 상당히 적극적이고 최고 수뇌부의 의지고 아마 무슨 단편적으로 예술단이나 체육단이 와서 하는 거라면 벌써 짐 싸가지고 가겠다고 선언할 수 있겠지만 이제 김영남도 내려오고 김여정도 내려오고 이런 전방위적인 공세의 일환이기 때문에 저렇게 노동신문에서 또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주고 이러면서도 아마 끝까지 가지 않겠는가 이번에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다섯 번째 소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예술단이 타고 있는 만경봉 92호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그냥 무슨 문제가 있을까 싶으시죠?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확인해 보시죠.